2024년 2월 2일 업데이트 기준 전국 개인택시 시세 변동지역 포천 2억 3천, 세종 2억 2천, 경기 광주 2억 1천, 속초 2억, 거제 1억 9천, 가평 1억 9천, 이천 1억 9천, 평택 1억 9천, 파주 1억 9천, 하남 1억 8천, 오산 1억 8천, 목포 1억 8천, 예산 1억 7천, 김포 1억 7천, 안산 1억 7천, 안성 1억 7천, 홍성 1억 7천, 제주 1억 6천5백, 용인 1억 5천6백, 양산 1억 5천5백, 순천 1억 5천3백, 의정부 1억 5천, 구리 1억 5천, 공주 1억 5천, 동두천 1억 4천5백, 삼척 1억 4천, 경산 1억 4천, 시흥 1억 3천8백, 전주 1억 3천5백, 충주 1억 3천, 광주 1억 2천3백, 경주 1억 2천, 안양 1억 2천, 의왕 1억 2천, 대전 1억 8백, 인천 1억 3백, 군산 1억 1천, 익산 1억 1천, 동해 1억, 서울 9,600, 창원 9천, 옥천 8천, 광명 6,500, 대구 4,900, 지난달과 같은 지역, 당진 2억 2천, 여수 2억 2천, 서산 2억 2천, 천안 2억 1천, 화성 2억, 양주 2억, 진천 2억, 음성 1억 9천, 강릉 1억 8천, 춘천 1억 7천, 여주 1억 7천, 아산 1억 7천, 양양 1억 6천, 수원 1억 5천, 고양 1억 5천, 계룡 1억 5천, 원주 1억 5천, 고성 1억 5천, 김해 1억 5천, 남양주 1억 5천, 구미 1억 4천, 전주 1억 4천, 진주 1억 3천5백, 성남 1억 3천4백, 제천 1억 3천, 청주 1억 3천, 과천 1억 2천, 군포 1억 2천, 포항 1억 1천, 부천 1억, 태백 1억, 논산 9,800, 울산 9,700, 부산 9천 이상입니다. 개인택시 양수조건 변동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인택시는 20대와 30대에 시작하시면 억대 연봉도 가능합니다. 50년 만에 강제 휴무인 부재가 풀리고 양수조건의 족쇄였던 법인 경력 3년 의무도 삭제되어 경찰서 사고 기록 없이 5년 무사고로 사실 수가 있습니다. 개인택시 면허는 자식에게 상속이 가능하며 가계 보증금 성격으로 망할 걱정 없이 5년 후 시세로 되팔 수 있습니다. 단 만 60세 이상은 한 달 후 바로 팔 수 있습니다. 건강이 안 좋아도 바로 팔 수가 있습니다. 법인 기업체 임원 수행기사 경력자는 화성, 상주 연수가 면제됩니다. 택시 자격증 취득과 정밀검사 합격만으로 양수 자격이 됩니다.